네, 아산시 새마을회 제14대 회장에 취임하는 김동수입니다. 저는 오늘 사랑하는 새마을 가족과 아산시정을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박경귀 시장님, 김희영 의장님, 강훈식 국회의원님, 여러 도의원님, 시의원님, 그리고 각급 기관단체를 대표하시는 내빈들의 축복을 받으며 취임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에 대한 커다란 믿음과 동지애로 책무를 맡겨주신 각급 회장단 여러분과 모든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아울러 이임하시는 최동석 회장님을 비롯한 전현직 회장님에게도 진심으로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새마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저는 그동안 나름으로 열심히 새마을을 몸을 담아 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사회적 격려와 덕망이 여러모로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는 그동안 선배 회장님들이 훌륭하게 이루어 놓으신 아산시 새마을운동의 업적에 혹여 누를 끼치지 않을지 스스로 어깨가 무거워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중한 임무를 맡겨주신 여러분의 뜻에 부응하고 새마을운동의 활성화와 지역사회 발전의 한 축을 이끌고 나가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아산시 새마을회를 위해 최선의 노력과 열정을 쏟아내겠습니다. 아산시 새마을회는 지역사회와 시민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봉사하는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새마을운동은 근면자조 협동의 정신을 방방곡곡에 심어 대한민국의 기적을 일궈낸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새마을 가족들은 자기 자신보다 이웃을 더 사랑할 줄 아는 참 봉사자이며 사회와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앞장서 희생함으로써 봉사함으로써 아름다운 미덕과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러한 마음가짐과 행동을 스스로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살아왔으며 지난 20여 년의 새마을운동 경험을 통하여 적어도 우리 새마을 가족들만큼은 저와 뜻이 통하여 정감이 오가는 분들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새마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저는 아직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만 아산시 새마을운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간다는 각오로서 그 여러분과 함께 새롭게 만들어간다는 의지로 소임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또한 선배 회장님들의 훌륭하신 뜻을 받들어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새마을 가족들의 애로와 의견을 겸허히 수렴하면서 화합과 실천 중심으로 협조적이며 생산적인 새마을 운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최동석 회장님을 비롯한 각 회장님들께서는 정말 어려운 시기에 중임을 맡아서 많은 업적을 저에게 남겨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임하시는 회장님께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와 격려를 표하며 앞으로도 영원한 새마을 가족으로서 조언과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아산시 새마을 가족분들과 박경귀 시장님, 김영 의장님, 강훈식 의원님, 도의원님, 시의원님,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